갑상선 종양 수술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갑상선 허들세포 종양 수술의 개념과 목적, 절차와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의 목적과 효과. 갑상선은 목의 앞부분에서 기관의 앞쪽을 싸고 있는 내분비샘으로 좌엽과 우엽, 그리고 협부와 피라미드 엽으로 구분되는데, 우리 몸의 대사작용을 촉진시키는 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갑상선암이란 갑상선 조직에 암이 발생한 것으로 조직학적 특징에 따라 유두암과 여포암, 수질암, 역형성암 등으로 분류되는데 각 종류에 따라 치료 방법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수술 전 미세침 흡인세포검사에서 어떤 종류의 암인지 진단될 수 있는 다른 갑상선암들과 달리 허들세포암은 세포의 형태만으로는 양성종양에 해당하는 허들세포 선종인지 아니면 악성종양에 해당하는 허들세포암인지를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허들세포 종양이라고 부릅니다. 수술 전 미세침 흡인세포 검사에서 허들세포 종양으로 확인되면 일단 수술을 시행해야 하는데, 수술 전 검사나 수술 소견상 종양이 주위 조직을 침범하는 소견이 확인되면 갑상선 전체와 필요시 림프절을 함께 절제하고, 종양이 주위 조직을 침범하는 소견이 확인되지 않으면 일단 암이 발생한 한쪽 엽만 절제하는 갑상선 엽 절제술을 시행합니다. 병리과에서는 절제된 조직을 현미경으로 관찰하여 주변 조직의 침범 여부를 확인하는데, 그 결과 허들세포 종양이 양성 종양인 허들세포 선종으로 확인되면 더 이상의 치료가 불필요하지만, 악성 종양인 허들세포암으로 판명될 경우 재수술을 시행하여 남아있는 갑상선을 모두 절제해야 합니다. 수술 과정과 방법. 수술은 전신 마취하에서 시행되는데, 마취 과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는 별도의 애니메이션을 참고하십시오. 마취가 유도되면 환자의 자세를 고정하고 수술 부위를 소독한 다음 소독포를 덮습니다. 의료진은 목의 아랫부분에 절개를 가한 다음 갑상선을 노출시킵니다.
이어서 주위 조직을 박리하고 혈관을 결찰하여 갑상선을 절제하는데, 수술 전 검사나 수술 소견상 종양이 주위 조직을 침범하는 소견이 확인되면 갑상선 전체와 필요시 림프절을 함께 절제하고, 종양이 주위 조직을 침범하는 소견이 확인되지 않으면 일단 암이 발생한 한쪽 옆만 절제하는 갑상선 옆절제술을 시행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마친 후에는 남아있는 출혈 부위를 지혈하고 수술 부위에 혈액이나 조직액이 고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배액관을 삽입한 다음 피부를 봉합하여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한편 수술로 절제된 조직은 병리과로 보내지며 병리과에서는 주위 조직 침범 여부와 종양의 크기, 림프절 전이 여부 등을 확인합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 수술 후에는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심호흡과 기침 등 호흡운동을 열심히 하십시오. 마취에서 깨어난 다음에는 수술 상처나 수술 중의 자세로 인해 통증이 느껴지는데, 이러한 통증은 진통제로 상당 부분 조절이 가능하며 처음 며칠이 지나면 신속히 호전됩니다. 수술 부위에 삽입된 배액관은 배액 양이 줄고 색깔이 맑아지면 제거합니다. 주무시거나 움직이실 때 배액관이 빠지거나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수술 후 치료 과정. 갑상선 전절제술을 시행받은 후에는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하게 되는데, 이것은 부족한 갑상선 호르몬을 보충하는 목적도 있지만 동시에 갑상선암의 재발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병기에 따라서는 방사선이 나오는 요오드를 복용하여 몸속에 남아있는 암세포를 파괴시키는 방사성 요오드 치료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수술의 합병증과 부작용. 출혈. 목 부위는 혈관이 매우 잘 발달해 있기 때문에 수술 중 세심하게 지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술 후 출혈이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은 기관의 바로 앞에 위치하기 때문에 혈액이 고여 기관을 압박하거나 출혈량이 많은 경우에는 지혈을 위한 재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물지만 수술 중 또는 수술 후 발생한 출혈로 인해 수혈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상처 부위 합병증. 일부 환자에서는 수술 부위의 세균 감염으로 인해 염증이나 농양이 발생할 수 있으며, 켈로이드성 체질인 분들은 수술 상처가 크게 비후될 수 있습니다.
신경 손상. 사람의 후두 속에는 목소리를 내는 성대가 위치하고 있으며 성대의 움직임은 반회 후두신경과 후두신경에 의해 조절되는데, 이들 신경은 갑상선과 매우 가깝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갑상선암의 신경 침범이나 수술 과정에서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회 후두신경이나 후두신경이 손상되면 성대의 움직임에 장애가 발생하여 목소리가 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러한 이상은 대부분 일시적이지만 환자에 따라서는 영구적으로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편 신경 손상이 심한 경우에는 성대가 마비되면서 기도를 막음으로 인해 호흡곤란이 발생할 수 있으며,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기도 유지를 위해 성대 아랫부위의 기관에 도관을 삽입하는 기관 절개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림프액 유출. 목 부위에는 림프관이 그물처럼 얽혀 있으므로 갑상선과 림프절을 절제하는 과정에서 림프관이 손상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림프관 속을 흐르는 림프액이 주변 조직으로 흘러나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림프액 유출이 발생하더라도 대부분의 환자에서는 시간이 지나면서 림프관이 저절로 막히거나 림프액이 흡수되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 특히 림프절 전이가 의심되어 림프절을 광범위하게 절제해야 했던 환자에서는 유출되는 림프액의 양이 많을 수 있으며, 이 경우 림프액이 수술 부위에 고이지 않도록 배액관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갑상선 호르몬은 대사작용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몸속에 갑상선 호르몬이 너무 많아지면 대사량이 증가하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몸속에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대사량이 감소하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나타납니다. 갑상선 전절제를 시행한 경우에는 갑상선 호르몬이 생산되지 못하고 그로 인해 필연적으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하므로 이에 대한 치료와 갑상선암의 재발 방지를 위해 반드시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해야 합니다. 한편 갑상선의 일부를 보존한 경우에는 갑상선 호르몬을 보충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암의 재발을 억제하는 갑상선 억제요법을 시행할 목적으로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하기도 합니다.
부갑상선 기능 저하증. 갑상선의 뒤쪽에는 네 개의 부갑상선이 위치하고 있으며 부갑상선은 혈액 속의 칼슘 농도를 조절하는 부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부갑상선은 네 개 중 하나만 남아있어도 정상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갑상선이 갑상선 내부에 묻혀 있거나 갑상선암이 침윤한 경우에는 수술 과정에서 제거될 수 있으며 남아있는 부갑상선도 주변 혈관이 결찰되면서 정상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어 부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혈액 속의 칼슘 농도가 낮아지면서 손발이 저리거나 입 주변의 얼얼한 느낌, 근육의 경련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 증상이 심할 경우 부족해진 칼슘과 비타민 D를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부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갑상선 전절제술을 시행받은 환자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수술 일, 이 일부터 시작되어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지속되다가 호전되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영구적인 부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암의 재발. 수술적 치료를 포함 모든 적절한 치료를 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암 조직을 모두 제거하지 못하거나 눈에 보이지 않게 남아있던 암세포가 다시 증식하면서 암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발 위험은 병기가 진행할수록 높아지는데 의료진은 환자의 상태와 여러 치료 방법들의 장단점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최선의 치료 계획을 수립합니다. 수술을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치료 방법. 갑상선암의 치료 방법은 수술적 치료와 갑상선 호르몬제 복용, 그리고 방사성 요오드 치료 등이 있으며 이 중에서도 암이 발생한 갑상선을 수술로 절제하는 수술적 치료가 가장 기본이 됩니다. 한편 첫 수술에서 갑상선 엽절제술을 시행하였다가 병리조직 검사 결과 허들세포암으로 확인될 경우에는 남아있는 갑상선 조직을 절제하기 위해 수술을 한 번 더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재수술이 환자와 가족에게 큰 부담이 됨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갑상선 전절제술을 시행할 경우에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인해 평생 동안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해야 하는 등 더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의료진은 환자의 상태와 수술 소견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가장 적절한 수술 계획을 수립합니다.
지금까지 갑상선암 수술의 절차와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